안녕하세요. 애니악TV의 애니악입니다. 저는 지금 말이죠. 저기 민경님이 케이콘 콘서트 티켓을 주신다 그래가지고.
케이콘에 나와 있는데, 자, 오늘 하여튼 뭐 저는 여기를 왜 왔냐 그러면은 오늘 민경님께서 여기 또 출연을 하신다니까 만나가지고 응원도 해드리고 좀 많은 얘기를 나눠보기 위해서 저는 여기에 나와 있고요. 얼마나 재밌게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한번 잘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여러분, 자, 기대해주세요. 그리고 저는 말이죠, 사실 이 슈크림 케이크를 민경님에게 전해주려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모르죠. 내가 이렇게 하고 있는데 갑자기 뒤에서 확 나올 수도 있고.
제가 아마 5시쯤에 끝나서 비글이랑 만나가지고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아요.
그러면은 그때 연락 주시겠어요?
알겠습니다.
자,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안으로 지금 들어왔는데, 예, 사람이 진짜 많죠? 자, 그리고 뭐 불고기 이런 것도 팔고 있고요.
심정은 아무도 안 올까 걱정입니다.
예, 지금 금방 이제 그 민경님께서 앞으로 진행할 댄스 프로그램을 위해서 뭐 리허설 같은 걸 하고 있는 영상도 조금 이렇게 찍어봤습니다. 예. 오늘의 뭐 목적은 민경님을 응원하러 온 것도 있고 하니까, 예, 잘하시길 바라고요. 자, 이분들이 누구였더라? 에이잭슨이랍니다. 에이잭슨. 제가 이름 똑바로 말하고 있는 건가요? 에이잭슨? 예. 자, 이제 민경님 라이브 시간이 거의 다 다가와가지고, 예, 굉장히 긴장하시는 모습을 보이고 계신데, 너무 긴장하시지 마시고 평소 하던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辛いラーメンの話したんですけど、불닭볶음면私大好きなんですけど、次に交通費がめちゃくちゃ高い。今来年とか日本留学を考えてて、日本語、まあ日本行ってから勉強すればいいかなとか、そういう甘えた考えじゃなくて、ちょっと日本語やってから来るのを強くおすすめします。もちろん単品でも売ってます。
자, 이제 방송이 거의 다 끝났고, 뭐 화장품 같은 거를 조금 <laughs> PR을 좀 해줘야 되니까, 예, PR을 좀 하시고, 그리고 또 이렇게 직접 화장도 해보시고 하더라고요.
最後に、本当最後。はい、ライブの途中 に化粧を直してます。
바로 앞에서 라이브로 보니까 굉장히 나름 재밌었어요. 그리고 좀 새로운 기분이었던 것 같아요.
氷も好きです。
예.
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ね。
그리고 저 협찬 받은 선물 같은 것도 이렇게 좀 나눠주시고, 이런 <laughs> 영상도 볼 수 있어서 나름대로 굉장히 만족스러웠던 하루인 것 같습니다.
プレゼントあげたいと思います。
아, 그리고 이분은 민경님을 보러 일부러 여기까지 오신 분이라 그러더라고요.
色がですね。
저랑 비슷하게 팬인가 봐요.
はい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あと、プレ ゼント
자, 영상 여기서 끝나는 거 아니니까 계속 영상 봐주시고요. 아, 그리고 맞아. 이렇게 평창 올림픽 마스코트가 나왔는데 지금 정말 인기가 많아가지고 제가 다 기분이 좋았습니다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기 오늘 여기 컨벤션 센터에 왔더니 또 그 일본에서 저기 미용학원을 다니시면서 남자분으로서는 좀 드물게 미용 관련 유튜브를 하시는 비글님이랑 또 만나가지고 또 이렇게 한번 인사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
드문.
자, 비글님 인사.
안녕하세요, 비글입니다.
예, 비글님 컨텐츠 보통 뭐 어떤 거 올리시죠? 한번 소개 좀 해주세요.
저는 네, 브이로그 일상 뷰티 네, 이런 거 올리고 있습니다.
예. 아, 예, 그렇습니다. 저랑 보니까 저랑 또 이렇게 회사랑 다니시는 학교랑 가까운 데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앞으로 좀 혹시 기회가 되면 자주자주 만나서 예, 뭐 여러 가지 뭐 노하우, 사장 노하우라든가 <laughs> 이런 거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맞아요.
자, 여러분들 비글 채널 또 한번 가셔가지고 어떤 채널인지 보시고 구독하실 수 있으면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뭐 드세요?
저는 뭐 먹을까나? 원래 히레카츠
그냥 제일 기본
一つずつ。
定食はい。あとこちらのチーズロースカツ定食。
チーズ、粗挽き胡椒のチーズロースカツ定食。はい、わかりました。
はい。
이거예요.
아,
저는 카메라가 좀 가벼워서 이거예요.
가벼운 거는 좀 괜찮아요, 그래도. 아, 근데 이게 저걸 버텨요?
네.
오.
이게 되게 은근 튼튼해요. 그러니까 근데 여기를 안 움직이고 그냥 이렇게 펼쳤다가 닫았다가만 하니까 굽히면은 고장나요.
아, 이렇게 막 굽히거나 이러진 않는구나.
이게 한 번만 굽히면은 다 고장나서 여기다 펀드 발라놨어요.
오. 아, 진짜?
이걸 한 10번은 산 것 같아요.
보통 유튜브 채널에 평균 시청 구독자 연령층이 어떻게 돼요?
네. 저는 10대 후반에서 20대 초반.
아, 10대 후반, 20대 초반.
네. 누가 많이 보세요?
저는 20대 <laughs> 중반에서 30대 초반이 제일 많이 봐요. 왜냐면 저는 회사 이야기를 올리니까.
아, 맞네요.
민경님입니다, 여러분.
안녕하세요. 아, 끝났어요.
예.
애니악님 진짜 끝까지 봐주셔가지고 진짜 야사시 하신 분.
<laughs> 아니야. 진짜 잘하셨어요. 예.
야, 제가 다 먹을 겁니다. 아무도한테도 안 줄 거예요. 제가 다 먹을 거예요. 안녕하세요. 이거 뭔가 카메라가 더 연예인이네.
안녕. 네.
그러네. 이 유튜버들 같으니라고.
아, 네.
뭐 일단 뭐 하나 찍어. 일단 찍고.
찍고 버는 거지 일단.
나중에 안 쓰더라도 일단 찍어놓는 거지.
아, 맞아요. 그건 좀 있네요.
돈가스.
맛있겠죠.
셋 다 카메라 들고 있죠.
다 유튜버들의 삶.
<laughs> 셋 다 이렇게 카메라 들고 있죠. <laughs> 어쩔 수 없어. 진짜 너무 웃긴 것 같아.
웃겨.
남들이 봤을 때 웃긴 것 같아요.
저 사람들 뭐지? 막 이러고. 맛있겠다.
제가 그게 뭐지?
드레싱을 좀.
ASMR을.
ASMR.
근데 또 뭔가 유튜버들 보면은 성격이 잘 맞을 것 같은 유튜버가 보이고 아닐 것 같은 유튜버가 보이잖아.
맞아. 잘 먹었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
이쪽으로 나가 있죠.
저 친구가
자, 오늘 이렇게 민경님이랑 그리고 비글님이랑 같이 이렇게 밥을 먹고 이제 우리는 <laughs> 이제 저희는 콘서트를 보러 가기로 했습니다. 예, 그렇습니다. 오늘 이렇게 하루 종일 민경님과 그리고 비글님과 이렇게 또 돌아다니니까 재밌네요. 예, 재밌습니다. 평소랑 좀 틀리게 굉장히 재밌는 경험을 하고 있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네요.